안녕하세요, 4Easy입니다. 오늘은 20엑잘로 시작하는 가스 화살을 사용하는 데드아이 세팅을 준비해서 가져와 보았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세팅은 액트가 끝난 이후에 15tier까지 올라오는 용도로 사용하는 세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안내드리는 가스 화살 세팅을 진행하시다가 좋은 활을 구하게 되면 더 좋은 빌드로 갈아타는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세팅을 준비하는데 약 20엑잘 정도 들어갔습니다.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세팅을 했지만 충분히 좋은 성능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15tier에서도 잡몹은 대부분 폭발로 한방컷에 정리할 수가 있었고, 희귀몹 같은 경우에는 빠른 공속으로 1, 2초 안에 모두 다 컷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안내드리는 이 20엑잘이란 가격은 제가 구매했을 때의 가격이다 보니까 여러분이 준비하실 땐 이거보다 조금 더 높아질 수 있는 부분들은 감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리는 세팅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일단 치명타를 아예 버리고 공속과 피해 증가에 모두 다 투자해 주었습니다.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활 같은 경우에는 기본 치명타가 매우 낮은 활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치명타 노드는 아무리 투자해도 굉장히 비효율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데드아이 순풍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용도로 공속과 피해 증가에 모두 다 투자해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 부족한 딜을 메꾸기 위해서 점화, 감전, 동결, 전기 처형, 기절까지 굉장히 다양한 상태 이상을 활용하는 세팅을 준비해보았습니다. 감전 같은 경우에는 최소 20% 이상의 딜 증폭 효과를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다 동결이나 전기 처형, 기절 같은 효과로 인해서 생존과 딜을 크게 보완해 주었습니다.
첫 번째로 설명해드릴 내용은 감전 메커니즘입니다. 적이 감전에 걸리게 되면 받는 피해 20% 증가 효과를 가져가기 때문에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딜이 20% 정도 증폭된다고 보셔도 됩니다. 우리는 이 감전 확률을 높여주기 위해서 높은 번개 피해가 필요해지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용하는 가스화살 스킬이라든지 죽음의 하프 활 같은 경우에는 번개 피해가 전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화살통과 반지, 장갑에서 번개 피해 추가 옵션을 모두 다 챙겨줄 거고요. 지금 화면 오른쪽에 보여져 있는 이 화살통 같은 경우에는 공격 시 번개 피해가 2부터 59까지 꽤 높은 수치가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이 수치의 평균을 한번 내본다면 최저에다가 최고를 더한 다음에 나누기 2를 하면 약 30 정도의 수치가 나오게 되는데, 여러분은 평균 29 이상의 옵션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공격 시 번개 피해 옵션 한 가지만 챙길 경우에는 1에서 2엑잘 정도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자본에 약간 여유가 있다면 냉기 피해 옵션까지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장비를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보시면 제가 준비해놨으니까 해당 링크를 따라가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감전을 그냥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번개 피해에 행운 적용을 시켜줄 예정입니다. 번개 데미지 같은 경우에는 최소와 최대 데미지가 굉장히 큰 차이가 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앞에서 제가 사용했었던 화살통 같은 경우에는 2에서 59까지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2의 데미지가 들어가기도 하고 59의 데미지가 들어가기도 합니다. 평균적으로 약 30 정도의 데미지가 들어가는 상황인데, 우리는 패시브에서 피뢰침이라는 노드를 적용시켜주면서 2에서 59 중에 랜덤하게 정해지는 수치를 한 번 더 적용시켜서 더 높은 데미지를 적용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치명타 세팅을 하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의 데미지가 행운 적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감전 메커니즘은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우리는 천둥의 전령을 사용해서 추가 딜을 챙겨줄 겁니다. 감전된 적 처치 시 3회의 번개 추가 공격을 천둥의 전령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우리는 전기 처형 관련 보조gem을 넣어줌으로써 희귀몹과 보스전에서 큰 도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동결 메커니즘입니다. 동결은 말 그대로 적을 얼려서 움직이지 못하는 상태를 만들어주는 내용인데, 동결을 적용시키기 위해서는 또 높은 수치의 냉기 데미지가 필요해지게 됩니다. 하지만 역시나 가스화살 스킬과 죽음의 하프 활에서는 냉기 데미지가 전혀 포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화살통과 반지, 장갑에서 냉기 피해 옵션을 다시 한번 세팅을 해주셔야 되고요. 지금 오른쪽에 있는 화살통에 나와 있는 것처럼 공격 시 냉기 피해 수치를 여기서 어느 정도로 챙겨주셔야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평균 20 이상을 챙겨주시는 걸 권장이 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에 19에 31을 더해서 50에서 나누기 2를 하면 약 25 정도의 수치를 챙겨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냉기 데미지만 추가되어 있는 장비를 구한다면 이 장비 역시도 비싸지 않은 가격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장비를 구매하는 링크 역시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보시면 클릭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냉기 데미지를 챙겨도 여러분은 동결이 잘 걸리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동결을 잘 걸어주기 위해서 상태 이상 강도라는 주어를 4개 적용시켜 줄 겁니다. 지금 화면 오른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플레이어가 유발하는 상태 이상의 강도를 증가시켜주는 옵션이 들어있는 주어를 사용해 주셔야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상태 이상은 출혈, 점화, 냉각, 동결, 감전, 전기 처형, 중독 등 굉장히 다양한 상태 이상을 증가시켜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해당 주어를 4개 사용하기 때문에 56%의 증가 효과를 가져갈 겁니다.
이렇게 되면 부족한 냉기 데미지로도 적을 동결을 좀 더 잘 시킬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우리는 얼음세기 보조gem을 사용함으로써 적을 동결시켰을 때 3초간 전체 피해 35%를 냉기 데미지로 추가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우리는 동결 메커니즘을 사용하면서 얼음의 전령을 함께 사용해 줄 겁니다. 얼음의 전령 효과는 동결이 걸린 적이 죽으면 산산조각이 나도록 되어져 있는데, 적이 산산조각이 나면 그때 얼음 전령의 폭발 효과가 발생되게 됩니다. 이 얼음 전령의 폭발 데미지도 꽤 큰 편이지만 범위도 꽤 넓은 수치로 되어져 있어서 넓은 범위의 추가 데미지로 인해서 잡몹 사냥에 굉장히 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했었던 상태 이상에 관련된 내용을 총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우리는 감전과 천둥의 전령을 사용해서 높은 단일 딜을 좀 더 추가해줄 예정이고요. 여기에다 신경 과부하라는 보조gem을 사용하면서 전기 처형 효과를 얻어서 좀 더 쉽게 희귀몹과 보스몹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결과 얼음의 전령을 함께 사용하면서 넓은 범위들을 추가해줬기 때문에 잡몹 사냥하는데도 굉장히 큰 도움을 얻을 수가 있고, 나중에 추가 업그레이드를 진행하실 때 동결시 시전이라는 또 메타젬 효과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가스화살의 폭발 딜로 인한 기절 효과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는 기절 효과를 더 많이 챙길 수 있는 패시브 노드를 찍어 놓았기 때문에 희귀몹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기절이 잘 걸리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기절이 걸린 희귀몹에게 굉장히 편하게 딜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앞에서 설명했었던 감전과 동결, 전기 처형이 어떤 식으로 보여지는지 실제 예시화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15tier에서 해당 빌드로 사냥하는 모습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늘에서 번개가 떨어지는 모습이 폭풍의 전령 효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가끔씩 이렇게 번개가 걸려서 가만히 서 있는 상태에서 죽게 되는 몹들이 전기 처형이 걸린 몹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얗게 산산이 부서지면서 몹들이 죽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동결이 걸린 몹이 죽으면서 산산조각 효과가 발생된 상황이고요. 이때 얼음의 전령 폭발도 함께 일어나기 때문에 주변의 몹들까지 한 번에 정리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스킬 세팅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세팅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은 스킬젬 엑셀표를 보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면 제가 보실 수 있는 스킬젬 엑셀표 링크를 넣어 놓았으니까 스킬 세팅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해당 링크에 있는 엑셀표를 보면서 천천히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스화살에는 공격 속도를 빠르게 해주는 무도의 속도, 그리고 원시적인 병기와 얼음세기를 사용해 주었고요. 여기에다가 영감 보조gem을 넣어서 소모되는 마나량을 좀 줄여주었습니다. 여기에다 폭풍 소환사 화살을 사용해서 적에게 좀 더 높은 수치의 감전 효과를 걸어주는 내용을 추가했고요. 여기에다가 앞에서 설명했었던 천둥의 전령과 얼음의 전령을 추가했고, 천둥의 전령에서는 전기 처형과 관련된 보조gem을 추가해 주었고, 얼음의 전령에는 좀 더 넓은 범위와 좀 더 높은 데미지를 가져갈 수 있는 보조gem을 연결해 주었습니다. 두 번째 스킬 세팅 같은 경우에는 보스전에서 사용하는 연발 사격 관련 내용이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여기에다가 생존을 도와주는 버프 두 가지, 으스스한 연회와 바람의 무희를 추가해 주었습니다. 특히나 이 으스스한 연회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보호막 회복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생존에 굉장히 큰 도움을 얻을 수가 있지만, 지능 베이스로 되어져 있는 보조gem이기 때문에 내가 지능이 되는 범위까지 레벨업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장비 세팅 설명입니다. 일단 필수 아이템 두 가지 먼저 설명해드리면 투구에서 찬란한 슬픔은 꼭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찬란한 슬픔 같은 경우에는 접근해 있는 적에게 점화를 걸어주는 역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스 화살 빌드를 사용하는 동안에는 투구는 무조건 찬란한 슬픔 투구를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존에는 1엑잘 정도에 구매할 수가 있었지만 최근에 가격이 약간 올라서 약 3엑잘 정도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필수 아이템은 죽음의 하프라는 활입니다. 이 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추가 화살 4발을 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스 화살 빌드와 굉장히 잘 맞는 활이라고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이 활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는 1엑잘 정도에 구매할 수가 있었지만 최근에 가격이 좀 올라서 현재는 약 4엑잘 정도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장비 세팅은 아래와 같습니다. 전체적인 장비 세팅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의 더보기를 보시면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를 제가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무기 같은 경우에는 죽음의 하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화살통에서는 번기와 냉기, 화염, 물리 피해가 붙어져 있는 희귀템을 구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갑옷 같은 경우에는 춤추는 신기루라고 저렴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고유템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아니라 좋은 회피 수치의 희귀템이 있다면 해당 갑옷을 사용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고요. 장갑 같은 경우에도 번개나 냉기, 화염, 물리 피해가 붙어져 있는 희귀템을 사용하시면 되고, 장화 같은 경우에는 이동속도 25% 이상이 붙어져 있으면서 적당한 저항이 붙어져 있는 희귀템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저렴하게 사용하실 거라면 리구리움의 부적이라는 고유템을 사용하셔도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 이런 고유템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정신력 20 이상이 붙어져 있는 희귀 목걸이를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반지는 번개, 냉기, 화염, 물리 피해가 붙어져 있는 희귀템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장비 한번 보여드리면 무기는 죽음의 하프 그대로 사용하고 있고 여기에다가 냉기 피해를 추가하는 룬을 2개 추가하였습니다. 투구는 찬란한 슬픔 그대로 사용하고 있고요. 갑옷은 춤추는 신기루, 목걸이는 리구리움의 부적, 반지 같은 경우에는 번개 피해와 화염 피해, 그리고 물리 피해가 붙어져 있는 반지를 사용 중입니다. 화살통 같은 경우에는 번개 피해와 냉기 피해, 물리 피해가 붙어져 있는 화살통을 사용 중이고요. 장갑 같은 경우에도 번개 피해와 화염 피해가 붙어져 있는 장갑을 사용 중입니다. 허리띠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액트에서 사용하던 내용 그대로 사용 중이고요. 장화 같은 경우에는 이동속도 30%에다가 화염 저항이 붙어져 있는 장화를 사용 중입니다. 그런데 이렇게만 안내해드리고 끝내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검색해서 구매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초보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필수 장비들 위주로 몇 가지만 설명해드리면 화살통 같은 경우에는 공격 시 번개 피해 옵션을 추가해준 이후에 여기에다 수치를 29 넣고 검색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추가 옵션까지 챙기신다면 공격 시 물리, 냉기, 화염 피해를 위와 같이 똑같이 추가해 주시고요. 수치는 20 정도 넣어주시고 여기에 숫자라고 해놓은 다음에 저렴한 걸 구매하길 원하신다면 여기다 1을 넣어서 셋 중에 하나의 옵션이 붙어져 있는 장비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본이 좀 있으시다면 여기에 숫자 2를 넣어서 3개 중에 2개의 옵션이 붙어져 있는 장비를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장갑과 반지 옵션 같은 경우에는 내용은 거의 비슷합니다. 공격 시 번개 피해 추가 옵션을 챙겨서 여기서 29의 숫자를 넣고 검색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장갑과 반지에서는 저항을 챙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화염, 번개, 냉기, 카오스 저항을 선택해 주신 이후에 화염과 번개, 냉기에서는 숫자 30 정도로 넣어주시고 카오스 저항을 15 정도로 넣어주신 이후에 숫자 1을 넣고 저항 1개가 붙어져 있는 장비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자본이 좀 더 있으시다면 물리, 냉기, 화염 피해 추가 옵션까지 넣어서 검색하시면 되는데 이 옵션까지 넣으시면 가격이 조금 올라가니까 처음에 세팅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래 두 개 옵션만 넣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jewel을 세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jewel에서는 플레이어가 유발하는 상태 이상의 강도 옵션을 선택하신 이후에 수치는 약 14 정도 넣고 검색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조금 더 옵션을 챙기고 싶으시다면 공격속도 증가와 활 사용 시 공격속도 증가 옵션을 넣으시고 수치는 약 4 정도 넣은 이후에 숫자로 하시고 1을 넣어서 검색하시면 공격속도도 붙어져 있고 강도도 증가되는 jewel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jewel 한번 보여드리면 jewel은 여기 위치에 하나 넣을 수가 있고요. 위쪽에 여기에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옆에도 jewel 자리가 하나 있고요. 아래쪽에도 jewel 자리를 하나 준비해 놓았습니다. 이번에는 패시브 세팅입니다. 전체 패시브 세팅에 대한 내용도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보시면 보실 수 있는 링크를 제가 넣어 놓았습니다. 오늘 해놓은 패시브의 특징은 공격속도 노드에 많이 투자를 해 놓았습니다. 빠른 공격속도로 보스딜을 좀 더 높이는 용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다가 번개 관통 30%, 세 가지 원소가 모두 다 노출이 적용될 수 있도록 설정을 해주었습니다. 아래쪽 노드를 보시면 번개 관통 15%가 있는 상태에서 원소 관통 15%가 추가되기 때문에 우리의 주 딜인 번개 관통은 총 30% 적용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패시브 노드 중에 원소의 균형이라는 노드가 있습니다. 해당 노드를 찍어주시면 세 가지 원소를 사용할 때 세 가지 원소 모두 다 노출 효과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가장 중요한 비치명타 번개 피해 행운 적용을 해주는 노드도 추가해 주었습니다. 해당 내용을 인게임에서 한번 살펴보면 맨 처음에 시작은 아래쪽으로 오셔서 여기까지 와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화살통 관련 노드가 있는데 해당 노드는 쓸만한 화살통을 구한 이후에 찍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상태 이상의 딜 증가되는 노드를 찍어줬는데 우리는 원소 상태 이상 세 가지를 모두 사용하기 때문에 피해 45% 증가라는 굉장히 좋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고요. 이쪽으로 쭉 오시면 이쪽에 전령의 영향을 받을 때마다 피해 증가되는 노드가 있는데 우리는 천둥의 전령과 얼음의 전령 두 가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번개 피해와 냉기 피해 50% 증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회피 관련 내용을 찍어주신 이후에 여기서 높은 수치의 민첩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레벨업 하시다 보면 스킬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민첩 수치가 많이 필요해지는데 그때 필요한 민첩 수치는 해당 노드를 찍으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에 보시면 공속 노드가 있고 요 아래쪽에도 공속 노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번개, 화염, 냉기 노출을 걸어주는 원소 균형 노드가 있는데 중요한 노드니까 꼭 찍고 사용하시고요. 이쪽으로 쭉 따라오시면 오늘 가장 중요한 세팅 중 하나인 비치명타 번개 피해 행운 적용을 해주는 피뢰침 노드가 있습니다. 이 노드 굉장히 중요하니까 가능한 빨리 찍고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쪽을 보시면 기절과 동결을 축적해주는 노드를 여기 추가해 주었고요.
이쪽을 보시면 동결과 감전, 전기 처형을 축적시켜주는 노드를 추가해 주었습니다. 이런 노드 효과로 인해서 동결이 좀 더 잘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드아이의 전직 노드 같은 경우에는 1차 전직은 순풍, 2차 전직도 순풍과 관련된 내용 찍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3차 전직을 했을 때는 여기서 장거리 사격을 찍어주시고 4차 전직을 했을 때는 투사체 한 발 추가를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린 20엑잘로 시작하는 가스화살 데드아이 세팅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는 자본에 비해서는 굉장히 성능이 잘 나오는 세팅입니다. 하지만 더 좋은 세팅이 있다 보니까 거쳐가는 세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세팅했던 비용보다는 조금 더 비싼 가격에 구매하시게 되겠지만 다음에 더 좋은 빌드를 안내해 드릴 테니까 너무 많은 비용은 여기에 투자하지 않길 권장해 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